오늘의 게임 팔 번 플랫폼.
어떤 게임이냐면 이상한 거에 이상하게 보이면은 발견을 해야 된답니다. 발견. 발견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아저씨가 팔 번 출구에서 나왔던 그 아저씨고 나머지는 별반 차이는 없어요. 지금 여기 영 플랫, 영, 영 호차, 제로차니까 여기서 출발해서 일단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키보드 갑자기 요거는 어떻게 지나가야 될까? 만약에 건들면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자, 두 번째 칸, 두 번째 칸, 자, 일 번으로 왔고 이게 팔 번 칸까지 가면은 끝나는 게임인데 여기 있는 얘네들부터 하나씩 좀, 우와! 우와! 깜짝이야. 어, 사라졌다. 다음에 여기서, 오! 잠깐만, 뭐 열렸다. 오, 오, 야, 하지 마라. 오, 야, 저 뭐냐. 오, 잠깐만, 가도 되나? 얘가 확실히 이상하긴 한데 괜히 갔다가 나 주, 죽일 것 같아가지고. 이게 얘가 멈췄죠? 멈췄으면 이제 끝났겠네. 자, 가봅시다. 사 번이 돼야 돼. 오! 어! 뭐지? 오, 깜짝이야. 어, 갑자기 여자애가 튀어나왔네. 오! 아! 아저씨 이상하다. 야, 이 초상권이 아저씨. 발견했지? 이상징후 발견. 자, 또 나왔습니다. 이상한 거 발견하면 떠나라 라고 돼 있고, 그냥 무조건 넘어가지 마라고 돼 있으니까 발견을 해보자. 발견할 때까지 넘어가지 말라고 했으니까 넘어가기 전에 찾아보겠습니다. 이상한 걸 발견할 때까지는 못 지나가요. 지나가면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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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죄송합니다. 오이, 깜짝이야 진짜. 넘어가면 뭔가 답이 나오겠지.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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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예, 예, 예. 아, 오케이, 발견. 오, 잠깐만. 움직이지 마. 밝을 때. 움직이지 마, 밝을 때니까.
비켜라. 비켜라. 비키라고. 오! 통과. 뭐가 없네. 뭐 물이라도 나오던가 파도가 나오던가 불이라도 좀 나오던가 해야 되는데 지금 아무것도 없어 지금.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얘 어떻게 해야 되지? 얘, 얘 어떻게, 얘 어떻게 가야 되지? 얘? 이 아우, 어떻게 가야 될까? 야! 자, 요거 이상하죠? 요거 손잡이가 흔들리고 있어. 얘 이상하네. 요거 요거 이상하죠? 아까는 안 흔들렸단 말이야? 얘는 너무 대놓고 이상하다. 아니네, 여기도 흔들리네. 우와! 왜? 어, 가? 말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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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나, 나, 자, 나, 낚일 것 같은데. 가? 말어? 가? 가? 가. 자, 이 번. 이 번으로 올랐고, 뭐야? 뭐, 개비스콘 아저씨들이 웬일이야? 자, 진행할게요. 오, 열렸다! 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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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다. 뭐야, 이건 또. 야, 야, 오. 뭐야, 얘들은. 오, 가도 되나? 아, 잡히면 죽는 게임인가 봐. 저게 이제 이상한 거였는데 잡히면 죽는 그런 트릭이었었습니다. 사 번이고 이제 사 번만, 네 번만 더 가면 돼요. 네 번. 엄마야! 야야야야야야, 우. 아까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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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야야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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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한테 온다. 오, 오, 야야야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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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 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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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으! 으! 야, 비켜! 와, 뭐야. 이게 팔 번 출구보다 안 무섭다고 했거든요? 안 무섭다고 해가지고 그냥 바로 하면 삼십 분까지, 삼십 분 정도 길게 해야 삼십 분 된다고 해가지고 왔는데 개구라쳤어, 이 인간들이. 이게 항상 뭐 다른 사람 얘기 들으면 안 돼. 게임 주식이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게임할 때, 일할 때 절대 다른 사람 얘기 들으면 안 됩니다. 와, 지금 너무 무서워. 아니, 이렇게 무서운 게임이었나? 하지만 끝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열려있지? 불안하게? 가도 되나?
뭔가 숨소리가 들리는데? 어? 갑자기 또 닫혔다. 가도 되나? 아, 앞문 이상한 거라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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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잠깐만, 아저씨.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를. 갑자기 서 있냐고. 아이씨. 오늘따라 왜 이래, 다들. 아까 안 무섭다고 했단 말이야. 아이씨. 아우, 팔 번 출구에서 봤던 그 아저씨잖아. 얼굴 그러지, 아저씨. 어우. 아, 얼굴이 되게 무서워서 보기가 좀 겁난다, 이거. 어우, 야, 그냥 가면 되나, 이렇게? 어우, 아저씨, 안녕. 으, 으아, 으. 우와. 핸드폰 잘 보다가 뭐 하시는 거예요? 자, 다음 칸. 아, 뭐야, 이게. 물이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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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나가자! 야, 어, 안 열려, 안 열려. 아, 가야 돼? 야, 가, 가, 가. 야, 씨. 뭐, 물이라도 나오던가, 파도가 나오던가, 불이라도 좀 나오던가 해야 되는데, 지금 아무것도 없어, 지금. 그냥 가고. 우와, 잠깐만. 또 이 여자다. 으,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시작 할 건데, 잠깐 뭐 소리 들렸는데. 우와! 오, 야야야야야야. 놀래키지 마라. 어? 이게 뭐지? 어, 팔구사가 뭐야? 팔구사? 위로 팔, 아래쪽 구, 위쪽 사? 이게 뭐지? 발자국인가? 아, 숫자만큼 두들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이게 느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하고 있냐? 맞지? 네 번. 하나, 둘, 셋, 넷. 오! 근데 얘 영 번으로 안 떨어진다. 이게 뭐야? 야, 돌아보지 말래! 야, 뒤에 소리 들린다. 우오! 오! 오! 야, 야, 뒤에 소리 들려, 뒤에. 오, 오, 오! 제가 또 시키는 것도 잘하거든요. 뒤로 돌아보지 말라면 또 안 봅니다. 사 번, 아, 삼 번. 이상한 거 없으니까 삼 번으로 갈 거고, 열지 마라. 뭘, 뭐, 뭐, 뭘 열지 마. 뭘. 뭘 열지 마. 뭐. 근데 쟤 문 좀 이상하다.
오! 도와달래. 색깔 이상하다. 오오오! 오! 다스케테 구다사이. 스미마생. 왜 앞에가 안 보여? 야, 열지 말래. 야, 열지 말라잖아. 야, 안 열어. 야, 누군데. 오오오 오! 근데 얘는 지금, 우와, 야, 저 아저씨 갑자기 일어났네. 왜 저러냐. 근데 저 아저씨가 머리가 없네요. 머리가 없어. 머리가 없긴 한데 잡히면 죽겠지 당연히. 이쪽으로 유혹을 해야 되는데 유인해 오실까? 근데 보이지가 않아 가지고 유인이 되시려나 모르겠네. 자, 지나갔죠? 이제 달리겠습니다. 자, 달려. 안 오겠지? 어, 안 옵니다. 가자. 오, 아저씨 없다. 아, 저기 있네. 아, 아저씨 저기 숨어 있었네. 아, 아, 저걸 봐야 되는구나.
넌 못 지나간다.
아니, 아저씨 발견했다고. 아저씨 뭐 어떡하라고. 아저씨 여기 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내가 가서 열어줘야 되나? 저거를? 어, 저분 이상해. 이상했어. 발견했어. 그럼 나 갈게. 그럼 열어주면 될 거 아니야. 왜 안 열려? 앞까지 가야 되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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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물이 물! 안 속아, 안 속아. 이제 안 속아. 안 속아. 야, 물. 안 속아. 자, 칠 번 플랫폼에서 이제 한 번만 더 가면 이제 끝나는, 끝나는 게임인데, 지금 저기, 어, 불이 갑자기 깜빡깜빡 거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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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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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자, 이제 팔 번 플랫폼이고요. 팔 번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아, 여기만 통과를 잘하면 되는데, 아까 놀래켰으니까 이제는 안 놀래키겠지. 양심상. 어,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어? 잠깐만. 이상한데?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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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가야 되나? 나가야 되나? 으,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저씨도, 아저씨도 없다. 오, 오, 왜 꺼졌죠? 왜? 오, 나오지 말고, 나오지 마세요. 갑자기, 갑자기 나오지 마세요. 나가면 안 되겠지? 아, 미로 찾는 거구나. 그러면 자, 미로를 찾아야 되니까 일단 나가서, 오, 죄송합니다. 여긴 아니고요. 나갈게요. 여기는? 여기는, 여기는 왠지 출구일 것 같긴 한데 제발 열려라. 오, 오, 오. 아, 요게 빨리 죽이려고 하는 게임이네요, 보니까. 그러니까 죽지만 않으면 되는 거는, 되는 게임이네. 자, 팔 번 출, 팔 번, 어, 플랫폼에 도착했고, 지금 바깥쪽은 지금 밝죠. 이제 다 깼습니다. 이상한 건 없고. 근데 바깥쪽에 하얀 게 좀 이상하다. 과감하게 나가면, 아, 끝났네. 자, 이렇게 해서 팔 번 플랫폼 게임 끝났고, 간단하게 끝나는 게임이었는데 좀 헛짓거리를 많이 하다 보니까 빨리 주-, 많이 죽었고요. 이제 좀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일본판 게임으로 여러분들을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